일요일 오후, 태안의 바닷바람이 무대 뒤편 커튼을 살짝살짝 건드리던 그 시간, KBS 1 전국노래자랑 2136회 녹화 현장은 이미 축제였다. 태안군 청소년 수련관 야외 무대, 본선을 통과한 15팀의 참가자들이 리허설 라인을 따라 대기하고 지역 어르신부터 방학을 맞은 학생들까지 객석을 촘촘히 채웠다. 오프닝은 트롯 여제 양지은의 영등포의 밤. 카리스마로 무대의 온도를 재빨리 올려놓자 감성 트롯의 정석 윤태화가 마지막 정거장으로 호흡을 이어받았다. 45년 동안 일요일 오후를 지켜온 장수 예능의 저력 기본기가 단단한 라인업과 생활의 체온을 닮은 진행은 이날도 여지없이 확인되는 듯했다. 그런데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예고편에도 없었고 큐시트에도 없는 한 줄이었다. 인터미션 직전 객석 뒤편 통로에서 환호가 파도처럼 일었다. 붉은 on AIR 등이 꺼진 타이밍, 무대 매니저가 한 번 손짓을 하더니 낯익은 실루엣이 조용히 계단을 올랐다. 박서진. 손에는 MC 마이크. 오늘 제가 전국 노래자랑의 스페셜 MC로 함께합니다. 한 문장이 끝나기도 전에 객석의 볼륨은 최대치로 올라갔고 파도는 곧 소용돌이가 되었다. 휴대폰 불빛이 연달아 켜졌고 펜라이트가 반짝였고 어떤 사람은 입을 틀어막은 채 옆 사람의 팔을 붙잡았다. 무엇보다 압도적이었던 건 한 방향으로 맞춰진 박수의 속도였다. 박서진 만세라는 함성이 몇 줄 앞에서 시작되자 뒤쪽 관객석에서도 정확히 같은 리듬으로 합류했다. 프로그램 특성상 팬덤의 일사불란한 구호보다는 지역 주민들의 자유로운 호응이 어울리는 장면이지만 이날만큼은 예외였다. 태안의 바람이 콘서트장의 열기로 한순간 바뀌었다. 열광은 빠르게, 안전은 더 빠르게 움직여야 했다. 무대 좌우를 지키던 안전요원들이 곧바로 관객과 스테이지 사이에 완충선을 만들었고 진행요원은 출입구 쪽 동선을 재정리했다. 그러나 흥분은 생각보다 빨랐다. 앞줄 몇 명이 본능처럼 무대를 향해 발을 내디뎠고 그 움직임이 연쇄 반응으로 번졌다. 현장 매니저는 컷 사인을 보냈고 PD는 촬영 중단을 선언했다. 전례 없는 혼선 이런 표현을 붙이고 싶을 만큼의 순간적인 소동이었지만 혼선의 길이는 길지 않았다. 잠시 마이크를 내린 박서진이 객석을 향해 두 손을 크게 펼치며 잠깐만요. 우리 같이 즐기려면 모두가 안전해야죠라고 말하자 함성은 곧 박수로 리듬을 바꿨다. 그는 안전요원과 눈을 맞추고 스태프의 안내에 따라 지정된 안전구역으로 몸을 옮겼다. 무대와 안전 사이에 있는 보이지 않는 선을 가장 먼저 지킨 사람은 그 열기의 중심에 서 있던 본인이었다.
이 잠깐의 멈춤이 현장을 정리했다. 제작진은 즉석으로 관객 안내 방송을 내보내고 첫 줄부터 마지막 줄까지 차근차근 앉은 환호를 유도했다. 모두가 조금만 진정하면 스페셜 MC 박서진 씨와 함께 최고의 무대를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구체적인 약속은 언제나 효과가 있다. 통로의 병목이 풀리자 앞줄 몇 분이 스스로 뒤로 물러섰고 휴대폰 카메라들이 아래로 내려왔다. 3분 남짓. 조용해진 객석을 확인한 PD가 다시 롤 사인을 올렸다. 박서진은 마이크를 들고 무대 중앙에 섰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제 대표곡 메들리로 시작해볼까요? 함께 부르실 수 있죠. 웃음이 터졌고 다시 박수가 이어졌다. 그는 첫 곡의 첫 소절을 얇게 시작해 객석의 호흡을 모았다. 두 번째 곡에서는 이 사박을 크게 그려 떼창을 끌어냈고 마지막 후렴에서는 소리를 밀지 않고 살짝 아래에서 올리는 방식으로 안정적인 해방을 만들었다. 다급함이 아닌 합의. 그의 무대가 늘 그러했듯 이날도 그 방식이었다. 그가 스페셜 MC로서 보여준 매무새는 가수 박서진 때보다 더 차분했다. 참가자 소개에서는 과하지 않은 위트를 섞었고 음정이 살짝 흔들린 팀에겐 현장 바람이 장난 아니죠. 그래도 끝까지 완주하셨어요라는 문장으로 격려를 택했다. 장난스레 사투리를 한두 번 얹을 때마다 객석에서 웃음이 터졌지만 출연자와 관객의 감정을 지나치게 흔들지 않는 선을 정확히 지켰다. 전국 노래자랑이 사랑받아온 이유 노래 실력보다 사람의 이야기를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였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중간중간 보이는 작은 예의였다. 안전선 바로 앞줄에 앉은 관객에게는 몸을 숙여 눈높이를 맞췄고 대기하던 참가자들에게는 아직 긴장하지 마세요라는 입모양을 반복했다. 큰 스타의 등장으로 과열될 수 있는 현장을 그 스타가 스스로 식혀냈다. 이날 무대를 관통한 키워드는 한 목소리였다. 참가팀 15개가 지역의 이야기와 삶의 냄새를 노래로 풀어놓는 동안 스페셜 MC는 관객의 호흡을 매만지는 접착제였다. 오프닝의 양지은과 윤태화가 만든 퀄리티의 기준선은 여전히 높았고 본선 출전자들의 무대는 그 기준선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넘거나 혹은 애틋하게 밑에서 응시했다. 누군가는 트로트를, 누군가는 포크를, 누군가는 발라드를 들고 나왔지만 박수의 길이는 모두 같았다. 길이는 존중의 단위. 그 진실이 태안의 오후에 또렷했다. 잠깐의 소동이 있었음에도 녹화는 예정대로 마무리되었고 엔딩 합창이 끝나자 객석은 스스로 길을 열어 출구로 움직였다. 보기 좋은 팬이라는 말이 이런 날에 가장 잘 어울린다. 열광은 컸지만 질서는 더 컸다. 사실 이날을 사건으로만 기억하는 건 아깝다. 프로그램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고 오히려 오래된 무대와 새로운 얼굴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교과서가 하나 더 생겼다. 박서진이 보여준 건 스타의 속도가 아니라 현장의 속도였다.
무대에 올라 박수를 끌어내는 일보다 무대에 내려와 박수를 정리하는 일이 더 어려울 때가 있다. 그는 그 어려움을 잊지 않았다. 그래서 제작진의 선택 일시 중단, 안전 안내, 동선 재정리 역시 무리한 과열을 오래갈 환호로 바꿔놓았다. 결과적으로 스페셜 MC의 깜짝 등장은 시청률을 위해 꺼낸 한 방이 아니라 지역 축제를 더 오래가게 하는 한 수가 되었다. 이 장면을 보고 나면 전국 노래자랑의 수명을 다시 생각하게 된다. 45년이라는 시간은 단지 회차를 쌓은 기록이 아니라 위기 순간에 반응하는 기술의 축적이다. 누구나 환호할 수 있지만 모두가 안전하게 환호하게 하는 일 직원 시스템의 언어이자 태도의 언어다. 태안에서 그 두 언어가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스페셜 MC의 한마디, 제작진의 한 결정, 관객의 한 박수. 세 개의 동사가 동시에 움직이며 현장은 금세 제자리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 제자리에서 다시 노래가 시작됐다. 다음 참가자 모십니다. 평범한 문장 속에 손에 잡히는 안도감이 있었다. 방송이 나가면 화면 밖 이야기가 화면 안으로 들어온다. 이날의 소동은 편집으로 짧아질지 모르지만 그 사이사이에 숨은 장면들 딘파 속에서도 자리를 양보하던 관객, 안전요원에게 엄지를 들어 보이던 가수, 참가자를 향해 손가락으로 이 사박을 크게 그리며 박수의 밀도를 맞춰주던 MC는 시청자의 눈에는 자연스럽게 공기의 질로 번역될 것이다. TV는 결국 사람을 비춘다. 그리고 사람의 태도는 카메라에선 더 크게 보인다. 이날 전국 노래자랑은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무대가 끝나고 박서진은 길게 90도로 인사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무대에서 또 만나요. 흔한 문장이지만 하루 동안의 많은 일들을 지나온 사람의 목소리라서 더 깊었다. 가수는 무대를 남기고 프로그램은 일요일을 남기고 관객은 박수를 남긴다. 남겨진 것은 늘 다음을 부른다. 태안의 바람은 다시 서늘해졌고 야외 무대의 불빛이 차례로 꺼졌다. 그러나 그날의 열기는 간단히 식지 않았다. 누군가는 집으로 가는 버스에서 합창을 흥얼거렸고 누군가는 휴대폰 앨범을 뒤적이며 오늘 레전드라고 이름을 붙였다. 그 이름표는 과장이 아니었다. 예고되지 않은 변수에서 더 단단해진 무대, 스타와 지역과 안전이 한자리에 모여 만든 한편의 생방 같은 기록. 국민 예능의 긴 호흡은 그렇게 또 한 줄 늘어났다.